여기는 괌 닛코 호텔입니다. 저희가 리가 로얄 호텔에서 이 박을 하고 여기 닛코로 넘어왔는데 오늘 네 번째 밤이지 벌써 일 박을 했고 하룻밤이 남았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객실이 프리미어 ocean view room인데 이미 쓴 흔적이 조금 많이 있다는 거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입구에 이렇게 옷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 가운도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좀 가볍고 보들보들해서 지금 제 친구는 입고 있습니다. 아주 가볍고 편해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 어 지저분한 거 좀 보지 마시고 여기 실내화도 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금고가 있는데 조금 잡동사니가 있어서 요 정도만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거치대가 있어요. 제가 호텔에서 맨날 칭찬하는 그 캐리어 거치대. 하지만 아무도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캐리어 거치대가 좀 작아가지고 그냥 바닥에 놓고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편하거든? 근데 아무도 사용 안 한다면 여기만 둔다. 보시면 소품은 물인데요. 벽, 침도 침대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니까 더블까지는 아니고 슈퍼 싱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양옆으로 이렇게 등이랑 사용할 수 있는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되직하네? 백십 볼트짜리? 저쪽에는 충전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제일 중요한 C타입이 없어. 이거 아이폰 충전기잖아.
충전돼요? 저기 꽂으면?
충전 안 해봤어. 왜냐면 난 C타입밖에 안 필요한데 여기 C타입이 없. 어쨌든 정체 모를 충전기는 있습니다. 어, 되게 널찍합니다. 원래는 호텔에서 이런 데서 저녁에 야식 먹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왜 야식도 안 먹고 어, 아침 저녁으로 일반 맥주도 안 마시고 밤에 우리 맥주도 마시고 깜깜한 널찍해요. 프리미엄이지만 해외에 오면 티비를 켜지 않아요. 티비를 켤 시간이 없어요. 이런 주시고 여기 이렇게 커피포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열어보면 어, 비었어.
<laughs> 제가 꺼낸
이거 뭐야? 누가 누가 뭐 쿠키 있었던 거 아니야 여기? 어디 있어 여기 내 쿠키? 뭐 있었어? <laughs> 뭐 있었어? 빨리 말해. 차, 차.
녹차랑 블랙티 있었어요.
녹차랑 블랙티를 룸메이트가 다 먹었다고 합니다. 어, 깜짝 놀랐네. 그리고 여기는 드립백도 하나밖에 없었어 원래? 드립백도 두 개 언제 먹었어? 자, 원래는 이 드립백 두 개 그리고 녹차랑 티 종류가 있었다고 하는데 룸메이트가 다 챙겨가, 커피도 하나 챙겨가셨네요 이미. 이거, 요것도 두 개 있었는데 이 커피 캡슐인 줄 알고 저희는 커피 머신을 계속 찾았는데 캡슐이 아니라 그냥 분말가루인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요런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벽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냉장고가 있는데요. 이 냉장고에 보시면은 코코넛 음료랑 분다버그 음료 그리고 맥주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렇게 비어 보이지? 여기도 뭐 드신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비어 보이지? 밑, 밑칸이 너무 비어 보이는데?
아니야.
이렇게 있었는데 요거는 저희가 무료로 먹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챙겨갈 거예요.
위에 발코니, 우리의 그 스노클링과 스쿠버 다이빙의 흔적 이렇게 옷들을 말려놓고 있고요. 오, 우리 일몰 끝났어 오늘. 여기 보면 니코 호텔의 자랑 워터 슬라이드입니다. 이거 굉장히 긴 슬라이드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열심히 미끄럼틀 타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밤 돼서 영업 종료됐고요. 바로 앞에 이렇게 해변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발코니에서 이 주변 해안가와 호텔들이 한눈에 쫙 보여요. 호텔 좋습니다. 객실도 되게 괜찮고 조식이랑 수영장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니코 호텔 괌 수영장입니다. 여기는 수영장 자체는 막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놀 정도는 되고, 니코 호텔의 자랑 슬라이드, 빅 big 슬라이드 많이들 타시더라고요. 이렇게 해변 이렇게 있고 바로 해변 쪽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해변 바다 수영이랑 수영장, 호텔 수영 다 즐길 수 있어요. <laughs> Hello. 니코 호텔 일 층에 있는 마젤라 저녁 뷔페를 먹으러 왔습니다. 할로윈 시즌이라 이렇게 데코도 너무너무 귀엽게 했고요. 제가 한번 쭉 둘러봤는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빵. 그리고 요거는 이제 빵 푸딩인데 조식 때도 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추로스, 샐러드들 너무 맛있어 보여. 어, 토마토 치즈 있는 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여기 샐러드 쭉 있고요. 되게 깔끔하고 샐러드도 물른 거 하나 없이 너무 잘 돼 있고, 아, 김치 반가워. 과일 종류도 이렇게 네 가지 있고요. 여기 피클이랑 올리브 그리고 치즈, 햄, 살라미 등등등. 이거 뭐야? 치즈인가? 진짜 맛있어 보여. 나초. 아, 나초랑 같이 먹는 거다. 어, 지금 배가 꼬르륵 꼬르륵 합니다. 이거 과카몰리 대박이다. 따뜻한 음료들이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여기 지금 맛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따뜻한 음료, 튀김들. 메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쪽에는 쌀밥이랑 카레도 있어요. 카레 너무 맛있겠다. 해산물, 홍합, 새우, 어머, 대게가 있네. 니코호텔 십육 층에 있는 토리 레스토랑입니다. 중식 레스토랑이고 저희는 런치 뷔페를 먹으러 왔어요. 한번 쭉 둘러봤는데 진짜 <laughs> 메뉴가 많고 음식 되게 잘 나옵니다. 니코호텔이 조식이 맛있다는 이야기는 들었거든요. 근데 런치 뷔페를 와서 차려진 걸 보니 여기는 음식을 좀 괜찮게 하는 호텔인 것 같습니다. 어, 샐러드도 너무너무 깔끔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식당이 십육 층인데 이렇게 뻥 뚫린 통창 통해서 이렇게 바다 볼 수 있어요. 요렇게 차려놓고 알겠습니다.
진짜 싶어.
진짜
So I wear my best dress for an earthquake. Grab a drink and hope I don't.